대구 1일차 일정. 아침 먹으러 가볼까요? 따로국밥의 원조 국일따로국밥이에요. 밥과 국이 따로 나온다고 해서 따로국밥. 사골과 사태를 밤새도록 고아 우려낸 육수에 대파와 무, 고춧가루, 다진 마늘을 듬뿍 넣어 만든 국이에요. 따로국밥. 선지가 들어있으므로 못 먹는 분은 주문할 때 빼달라고 꼭 말해야 해요. 테이블마다 작은 단지 안 깍두기가 있어요. 원하는 만큼 덜어 드세요. 맛있게 먹으려면 부추를 듬뿍 넣어주세요. 국에 넣어 먹으면 별미예요. 국물 먼저 한 입. 밥 말아 먹기 딱 좋은 얼큰한 맛. 한국 스타일로 드시려면 이렇게 말아 먹어야 해요. 깍두기와 김치 같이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대구 맛집으로 인정! 따로국밥 꼭 드셔보세요. 경상감영공원으로 가려면 식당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이동하세요. 오른쪽 골목으로 들어가세요. 직진하세요. 골목이 끝나면 경상감영공원이 바로 보여요. 여기가 경상감영공원. 주요 볼거리 소개해드릴게요. 하마비, 병마절도사 및 수군절도사 이하 모든 사람은 비가 있는 지점부터 말에서 내려 출입하라는 표시예요. 징청각, 경상감영의 관찰사 처소로 쓰이던 곳이에요. 아직 시티투어 버스 운행하기 전 기다리는 동안 스타벅스에서 커피 한잔 할게요. 중앙로역 방향으로 가려면 공원에서 나와 왼쪽으로 가세요. 이 길 끝까지 직진하세요. 편의점 앞 오른쪽 횡단보도를 건너세요. 대각선 방향 건물 1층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여기 스타벅스 보이죠? 커피 한잔하러 가볼까요?
한국 스타벅스에서만 판매하는 텀블러와 머그 놓치지 마세요. 스타벅스에서 꼭 주문해야 하는 돌체라떼. 연유와 우유, 에스프레소 샷을 섞어 만든 라떼로 일본과 대만 등 다른 나라 스타벅스에서는 볼 수 없는 메뉴예요. 돌체라떼. 이여기는 카페라떼에 바닐라 시럽을 추가했어요. 바닐라 라떼. 라떼를 마시며 곧 하게 될 대구 시티투어 장소들을 열심히 공부했어요. 근대문화 골목부터는 대구 시티투어 버스를 이용할게요. 동성로 방향 오른쪽으로 이동하세요. 대구 시티투어 동성로 정류장으로 갈게요. 직진하세요. 대구에서 제일 큰 서점인 교보문고 대구점. H&M을 지나 횡단보도를 통해 왼쪽으로 건너가세요. 횡단보도를 건너 노보텔 방향 오른쪽으로 가세요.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길 따라 직진하세요. 대연 프리몰 출구 17번으로 나오면 가장 가까워요. 여기가 대구 시티투어 동성로 정류장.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대구 여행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대구 시티투어 이용 방법 3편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릴게요.